사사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지난주 화요일부터 여러분 일 년 일독 성경 읽어나가는 통독표에 따라서 사사기서를 아마 읽어 오셨을 텐데, 사실 사사기서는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목사님들의 인기 메뉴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말씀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어둡습니다. 가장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대에 일어났던 참 듣기 거북한 그러한 이야기들로 온통 가득 차 있는 말씀이 사사기서입니다. 특별히 말씀의 후반부로 갈수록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책들에 비해서 인기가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읽어야 할 이유는 오늘 이 시대가 사사시대와 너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벌써 십칠 장을 읽어야 하는데 사사기라고 하는 영적 거울을 우리가 함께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민낯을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민낯을 똑똑히 보면서 우리의 죄악을 하나둘씩 고쳐 나갈 수 있다면 오늘 말씀은 그 어떠한 말씀보다 복된 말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사사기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사사기의 역사적인 배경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여러분, 사사기서는 여호수아가 바로 다음에 위치한 책 아닙니까? 여호수아서 바로 다음인데, 그러니까 사사기서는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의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다시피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가나안 땅 정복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에 큰 공을 세운 것은 사실이었지만 가나안 땅을 완전히 다 정복하고 죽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땅 정착은 크게 세 단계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가 주요 요충지 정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 아이성 같은 주요 요충지들을 격파하고 거점을 확보합니다. 이게 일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가나안 땅이 완전히 다 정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호수아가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을 공평하게 분배받아서 자기 영토를 확장합니다. 이게 이 단계였고 여호수아서의 내용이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사사기서의 내용입니다. 지파별로 분배받은 땅을 정복해 나가고 그 땅에 정착해 나가는 그런 내용이 사사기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파별로 가나안 거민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해야 하는 그 이야기로부터 오늘 사사기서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각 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명하신 중요한 하나의 원칙이 있었는데, 그것은 가나안 거민을 한 사람도 남겨두지 말고 가나안 거민을 다 몰아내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가나안 거민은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의 죄악에 찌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그러한 죄악들을 완전히 몰아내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만일 새로 살 집을 얻었는데 새 집에 들어가는데 그 집이 곰팡이와 바퀴벌레가 많이 있는 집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입주할 때 그것들을 대충 없애고 입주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것을 조금이라도 남겨두게 되면 나중에 반드시 증식돼서 집안이 온통 곰팡이와 바퀴벌레 천국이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갈 때 완전히 없애는 것입니다. 돈을 좀 써서라도 전문업체를 불러서라도 완전히 제거하고 들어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같은 원리입니다. 가나안 거민을 조금이라도 남겨둬서 그들이 같이 생활하게 되면 그들이 죄악된 풍습과 문화에 동화되고 오염되고 전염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없애고 다 몰아내라 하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지파별로 각자 분배받은 땅에서 가나안 거민을 완전히 몰아내는 그 싸움을 해야 하는데, 그 싸움을 앞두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먼저 묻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일 절부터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되지요. 일 장 일 절입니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같이 한번 읽어나가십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방금 일 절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기 전에, 자 이제 싸워서 전쟁에서 다 몰아내라 그랬기 때문에 싸우기 전에 제일 먼저 하나님께 물은 내용이 있습니다. 뭘 물었는가 보시죠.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하겠습니까? 하는 것을 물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누가 먼저라고 하는 말은 어, 사실 이스라엘에는 열두 지파가 있었, 있는데 어떤 지파가 제일 먼저 나가서 싸워야 할까요? 하고 하는 그런 순서를 묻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왜 이러한 질문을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았으니까 그냥 순서에 관계없이 상관없이 지파별로 알아서 싸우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누가 먼저 나가서 싸워야 하느냐 하고 왜 하나님 앞에 물어봤겠습니까?
여기에 대한 답을 먼저 하자면 제일 큰 이유는 아무래도 여호수아의 부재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바로 전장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까지는 여호수아가 이끄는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호수아가 없이 하는 전쟁을 저들끼리 이제 드디어 시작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일 절에 나오는 누가 먼저 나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합니까? 하는 이 질문은 서로 먼저 싸우고 싶어서 물어본 질문이 아니라 서로 먼저 싸우기 두려워서 물어본 질문입니다. 아무튼 그 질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답변을 주십니다. 이 절 말씀 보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곧바로 뜸 안 들이시고 생각할 것도 없이 유다가 올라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의 의도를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전쟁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묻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앞에서 여러분들 성경을 찬찬히 읽어 오셨다면 대충 아, 그랬지 하는 물음이 있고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 그때 물어보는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그런 질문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질문이 아니라 싸움을 싸우는데 그 싸움을 싸우면 우리가 이기겠습니까? 지겠습니까? 사실 이게 질문의 핵심입니다. 다윗 이야기를 봐도요, 항상 물어보는 게 뭐냐면 하나님, 저 적들을 우리의 손에 붙이셨습니까? 안 붙이셨습니까? 하고 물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물어보기는 분명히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하고 순서만 물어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게 단순히 순서만 물어보는 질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의도를 아시고 순서를 정해 주셨어요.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이렇게만 대답을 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뒤에다가 또 다른 대답이 또 있습니다. 무슨 대답이 있느냐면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순서만 정해주신 것이 아니라 전쟁을 하면 이긴다, 너희 손에 붙여줬다 라고 하는 승인을 확실하게 주셨다, 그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왜 하나님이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에게 먼저 싸우라고 말씀하셨냐면, 그것은 당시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많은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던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민수기서에 보면 여러분 인구조사의 내용이 쭉 나오는데 거기 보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성인 남자가 제일 많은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죽고 사기가 떨어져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승리의 확신과 함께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기 위해서 가장 군사력이 강한 지파인 유다 지파를 지목한 겁니다. 자, 이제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서 싸우면 됩니다. 가장 강한 지파이고 하나님의 승리를 이미 확인해 주셨고 그랬죠. 자, 그런데 출전하기 전에 이 유다 지파가 하나의 전략을 세웁니다. 그 전략이 뭔가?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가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나가십시다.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야, 우리 싸우러 가는데 우리만 가지 말고 너희들도 좀 같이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같이 가자. 그 다음에 서로 동맹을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유다는 많은 형제 지파 중에서 유독 시므온 지파를 콕 집어가지고 같이 가자 그랬느냐면, 유다가 동맹을 맺은 시므온은 사실 같은 배에서 태어난 친형제입니다. 생각해 보시죠. 엄마가 누굽니까? 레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형제끼리 동맹을 맺은 거지요. 자, 드디어 두 지파가 동맹을 맺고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시작하여 큰 승리를 거둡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시죠. 유다가 시작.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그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한마디로 막 큰 승리를 거뒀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나 유다의 이 첫 번째 전쟁 승리가 겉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첫 번째 승리는 사실 사사시대가 왜 영적인 암흑시대가 되었는지, 어디서부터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전쟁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지요. 여러분은 방금 유다지파의 전쟁을 보면서 뭔가가 잘못된 것이 없었나 하는 그렇게 느낀 부분이 혹시 있으셨습니까? 항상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하나님이 아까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유다 지파가 올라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시므온이 함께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탁 꼬집었습니다. 유다 지파가 올라가라. 그러면 유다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혼자 싸우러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정말 시므온과 같이 가야 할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먼저 시므온하고 같이 가라 하고 말씀을 주셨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유다만 올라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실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의 도움이 없이도 혼자 싸워서도 이겼을 겁니다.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승리를 이미 주셨기 때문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승리하도록 도와주겠다 그랬어요. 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나오는데 그 승리의 원인이 시므온과의 동맹 때문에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을 보시죠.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 하나님이요. 그들이 그래서 베섹에서 만 명을 죽였다. 시므온과의 동맹 때문에 전쟁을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유다의 손에 붙여주셨기 때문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자, 그러면 유다 지파의 실수가 뭡니까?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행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플러스 자신들의 인간적인 계략을 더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변형시킨 겁니다. 첨가했다 그 말이지요. 자, 그렇다면 왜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변형시켜서 시므온을 끌어들였을까? 여러분 생각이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왜 그랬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왜 시므온을 끌어들였을까요? 대답은 여러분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만 올라가도 된다라고 했는데 막상 자기들 지파만 가려고 하니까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용기가 안 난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그 말씀이 두려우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그 상황에 살짝 섞은 겁니다. 만일 유다가 정말 시므온과 동맹을 맺고 싶었다면 그것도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했습니다. 아까 순서를 물어봤던 것처럼 하나님, 저는 솔직히 혼자 가기는 너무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땅하고 근접해 있는 저랑 동복 형제인 시므온하고 같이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하고 그것도 물어봤어야 했었을 겁니다. 근데 유다는 하나님의 결재가 없이 그냥 자기 생각, 자기 계획을 하나님의 말씀에 섞어버렸고 그리고 추진했습니다. 모든 영적인 변질과 타락은 여러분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계획을 살짝 섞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두고 보면 아시겠지만 자기 생각, 자기 주장의 비중이 점차 점차 높아져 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비중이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과가 어떻게 됐나, 사사기서 마지막 십칠 장 육 절까지로 가면 이 말씀이 사사기의 핵심 구절인데 사사기 말씀 한, 딱 한 절로 요약해서 이렇게 되었다 하는 결론의 말씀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사사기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섞어 넣다 보니까 나중에는 사사기 십 장이 넘어가고 십칠 장 이렇게 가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어져 다 사라져버리고 남은 것은 자기 소견만 남았더라. 이게 무서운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주객이 전도됐고 하나님의 말씀은 깡그리 다 사라져버리고 그냥 자기 생각, 자기 소견만 남게 됐다. 그게 사사기서의 결론이죠. 사사기는 왜 사사시대가 이렇게 영적 암흑시대가 되었는지를 날카롭고 예리하게 오늘 일 장부터 그렇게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 타락의 출발점이 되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유다지파의 첫 번째 전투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첫 번째 전투에서 앞으로의 큰 참사를 예고하는 작은 하나의 균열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균열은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에는 엄청난 영적인 참사를 낳게 되는 것이지요. 사사시대는 그렇게 영적 암흑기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사사시대의 영적 참사를 대비하는 최선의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 내 생각 섞지 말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말고, 내 의견대로 막 갖다 붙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대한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꿔서 시므온 지파와 같이 전쟁에 나가서 패하게 되었던 것이 아니죠. 패한 게 아니잖아요. 패하지 않았습니다. 이겼습니다. 별일 없이 이겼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하지 않는 이상 우리의 결정의 대부분을 용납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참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오래 참아주심을 자꾸 악용합니다. 이용합니다. 무슨 큰 징계만 안 떨어지면 옳은 길을 가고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되는 줄 알고 다음번에는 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죄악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붕괴는 작은 균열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인류 최초의 작은 균열은 하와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아담으로부터 전해들은 하와가 뱀이 유혹했을 때 뱀에게 뭐라고 이 말씀을 전해주느냐면 이 말씀이 왜곡이 됩니다. 창세기서 삼 장 삼 절 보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누가 한 말이냐면 하와가 한 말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아까 아담, 아담에게 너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그게 끝이었어요. 근데 그걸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끝입니다. 근데 하와는 첨가하고 왜곡하고 자기 생각을 갖다 집어넣지요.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아라 하셨다면서 자기 생각을 하나 더 추가해서 넣었다는 거지. 하나님은 먹지 말라 그랬지 만지지 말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하와가 자기 생각 하나를 첨가해서 넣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하와가 뭐라고 말씀을 바꾸느냐면 죽을까 하노라. 이 말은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그렇게 말씀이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했고 그 결과 하와는 범죄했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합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작은 균열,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조금, 내 욕심 조금 섞는 거기서부터 모든 균열이 시작이 되고 그게 결국에는 우리의 신앙을 나중에 완전히 무너뜨리고 우리의 삶을 완전히 파괴시킨다라고 하는 가르침이 오늘 사사기의 가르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야 하는 거지요. 나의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 아니면 내 생각, 내 경험, 내 욕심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의 사사시대가 오지 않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함부로 섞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교훈입니다. 내 삶의 사사시대, 내 가정의 영적인 사사시대가 오지 않게 하려면 말씀에 여러분의 생각 섞지 말아라. 할 수만 있다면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해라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자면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전쟁이지만 사실은 여기서부터 영적 암흑기가 시작됐던 그 첫 번째 전투가 주는 교훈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기셔서 항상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뭔가를 자꾸 첨가하려고 그러고 내 욕심대로 해석하려고 그러고 뭔가 타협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일 때마다 여러분 이것을 잘 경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절대 사사시대가 도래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 성경 일독에 참여하는 온 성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지는 그런 역사에 참여케 하시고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영의 눈이 떠짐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순종케 하셔서 은혜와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역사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내 생각, 내 경험, 내 고집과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 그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것이 섞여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사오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